손가락 5개짜리 휴머노이드를 구입을 해가지고 요거를 fine tuning을 하고 있는데, 요게 난관이 뭐냐면은 우선 이 손가락 5개에 대한 데이터가 잘 존재하질 않아요. 예를 들어서 자동차 공장에서의 로봇 arm 같은 경우 전부 다 이제 2개나 3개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연구도 되게 많이 있고 데이터도 많이 축적이 되어 있어서 5개보다 이제 좀 트레이닝을 하기가 쉬운데, 이제 5개는 데이터가 없다 보니까 그런 난관이 있습니다.
그럼 유튜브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뭐 춤추거나 백덤블링하는 그런 로봇들, 이것보다 이 손가락 5개를 자유롭게 움직이는 로봇이 더 어렵다라는 건가요?
예전부터 이제 강화학습 같은 고난이도 테크닉이 필요하긴 했지만 연구도 상당히 진행이 되었고, 하체는 생각해 보시면은 저희가 관절이 생각보다 많이 없고 이제 뼈도 굵직굵직하게만 있지 관절의 조합은 생각보다 작거든요. 그런데 이제 손가락 같은 경우는 2개랑 3개랑 비교했을 때 손가락이 5개가 되면 관절이 더 늘어나는 거잖아요. 이 조인트별로 이 조합을 찾게 되면은 이 조합은 기하급수적으로 또 늘어나게 돼가지고,
그러면은 손가락을 좀 줄이면 안 됩니까?
결국에는 데이터 취득 측면에서의 유용성도 사실 있는데 teleoperation이라는 건 사실 뭐 단순히 얘기하면 원격 조작입니다.
오, 예.
그 중에 한 가지 방법은 비전 프로를 쓰고선 비전 프로 안에서 로봇이랑 같은 영상을 보면서 조작을 하는 겁니다. 그럼 결국엔 사람의 모션과 동일하게 로봇이 동일한 손의 동작을 하게 되는 건데, 사람 손가락이 5개이다 보니까 요거에 대한 조인트 값들을 계산을 해서 로봇이 따라하게 하는 거거든요. 결국에는 인간이 하는 많은 수작업을 대체한다라고 했을 때 조금 더 범용적으로 봤을 때는 5개의 손가락을 활용하는 게 기술적으로는 당장은 어렵지만 그 허들을 넘어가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를 들어 세 손가락을 하게 되면은 뭔가를 생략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니까 좀 다섯 손가락을 이렇게 움직이는 게 쉽지가 않은데 어떤 식으로 좀 준비하고 계세요?
그래서 저희 CNS 같은 경우는 로봇 5손가락을 fine tuning을 잘하는 업계에서 되게 잘 알려진 미국의 Skild AI와 협업을 해서 로봇 fine tuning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